새벽 종소리 삼백육십오 일 묵상. 나를 돕는 자. 시편 오십사 편 일 절에서 칠 절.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칠 절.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 황무지에 숨어 있을 때 그곳의 부족들이 다윗의 소재를 사울에게 신고합니다. 다윗은 곧 큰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사울의 군대가 다윗의 생명을 노리고 샅샅이 수색하며 점점 더 포위망을 좁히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경우를 당합니다. 사방이 꽉 막히고 도무지 피할 길이 없어 보일 때가 적지 않습니다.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기도뿐입니다. 사실 기도는 바로 이런 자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처한 자만이 정말 기도다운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이 산에서 저 산으로 도망하다 당장이라도 붙잡힐 듯한 긴급한 순간 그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윗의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블레셋의 침공을 연출하심으로 사울의 군대를 급히 그리로 돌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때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다윗은 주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주의 이름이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주의 이름은 곧 주님 자신이며 주의 능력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장애인을 향해 외쳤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자 곧 그 장애인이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합니다. 주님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다 시행하리라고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도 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름, 주님의 존재, 주님의 권능을 빌어 기도하십시오.
다윗의 기도의 최대 강점은 솔직함입니다. 기도의 비밀은 바로 이런 진실에 있습니다. 자기의 속마음을 무섭도록 진실하게 털어놓는 겁니다. 주님이 골방에 들어가 문을 잠그고 기도하라 하신 이유는 남을 의식하지 않아도 좋을 만큼 격리된 장소에서 홀로 하나님 앞에 벌거벗으라는 뜻입니다. 그 내용이 다소 이기적이고 인간적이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조건 진실해야 그 기도가 상달됩니다. 다윗의 기도처럼 상황이 급반전되어 기도가 감사와 찬양으로 바뀔 것입니다. 할렐루야!